네, 오늘 논문 Seminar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논문은 미분 가능한 로봇 rendering이라는 연구이고, 키워드로 이제 Dr.Robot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CoRL의 oral paper로 선정된 연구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목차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자 구성을 보시면은 교신 저자 목록에 계신 분들은 아마 한 분은 송슈란 교수님으로 되게 많이 로봇 하시는 분들 많이 보았을 것 같고, 옆에 있는 칼 본드릭 교수님은 컴퓨터 vision으로만 좀 로봇이 아닌 컴퓨터 vision으로만 전문적으로 하고 계신데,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두 명의 이제 공저자는 이 칼 본드릭 교수의 연구생들인데, 기본적으로는 다들 컴퓨터 vision에서 약간 시점 예측 같은 거나 이미지 생성 같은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제가 미국 사람이 아니라서 mentorship이라는 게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두 명의 학생이 이 슈란송 교수의 mentorship을 받아서 약간 robotic한 vision을 했다라고 해서 오히려 약간 좀 저희 연구실이 하는 거랑 좀 비슷한 방면이 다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이제 한마디로 하면은 제목이 굉장히 심플했던 것처럼 미분 가능한 그냥 로봇이 아니고 다관절 로봇을 렌더링하겠다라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몇 년 전에 제가 미분 가능한 rendering이라는 말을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 그럼 뭐가 되냐라고 얘기를 드리면은 픽셀 정보에서부터 여기선 다관절 로봇 rendering이기 때문에 그 다관절 로봇이 어떻게 운동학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역추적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 연구에서는 이 사진이 사실 이해하면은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밑에 4개의 어떤 downstream task들처럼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미분 가능한 정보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downstream task에 연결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기존 방법과의 좀 비교를 통하면은 기존 방법에서는 미분 가능한 rendering은 존재해왔는데 다관절 로봇을 위한 것은 이 연구가 첫 번째였고, 그리고 이렇게 사진 찍는 거를 생각하게 되면은 이제 CAD나 URDF 써서 찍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관점보다는 모델 자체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만들어주는 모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꾸리기 위해서 kinematics 정보와 3D Gaussian splatting 그리고 skinning 기법을 결합해서 만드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한 rendering이라는 것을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어떻게 찍히는가를 되게 rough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나무가 조명 빛에 반사돼서 pinhole 카메라에 들어오게 되면은 찍히는 거고, 그 찍히는 거는 우리가 projection matrix를 통해서 생성되는데 보통 파이라는 이제 기호로 많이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약간 좀 키워드화 해보면은 조명과 물체와 카메라가 있으면은 사진이 찍히겠죠.
그러면 컴퓨터는 그걸 어떻게 만들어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마찬가지로 컴퓨터에서도 컴퓨터 시뮬레이션 공간에 이제 그 vertex로 연결되어 있는 보통 triangulation으로 표현되어 있는 mesh를 띄우고 카메라를 3차원 공간과 적절하게 생성한 뒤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떤 조명을 띄우면은 보일 겁니다. 근데 이제 컴퓨터이기 때문에 물체의 외형, 그러니까 triangulation하고 텍스처는 별도로 존재하기 때문에 별도로 찍어야지만이 이제 이미지가 나올 것이고, 어떤 이런 파라미터를 입력했을 때 만들어주는 이미지를 만들어내주는 렌더링 해주는 것을 F라고 표현을 하면은 그게 결국은 이제 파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아는 스탠포드 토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F랑 파이 관점을 본다면은 그 집중해야 될 건 F인데요. F라는 함수를 통해서 타겟 물체의 3D 어떤 외형과 질감을 표현할 수 있고 조명 파라미터가 거기 함수에 입력되는 것이고, 카메라와 그 물체가 어떻게 이제 3차원적인 관계를 형성되었는지를 F를 통해서 결정하는 것을 그 graphics 관점에서 본다면 그걸 렌더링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것이 우측에 보이는 초록 색깔 F 과정인 거죠. 그래서 그게 파이에 들어가게 되면 이미지가 나오는 건데, differentiable rendering은 이 과정이 미분할 수 있는 관계라면은 내가 inverse rendering이라고 하는 F의 이제 이 inverse 관계를 통해서 이미지로부터 어떤 shape나 텍스처나 lighting에 존재하는 파라미터를 역추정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게 아까 했었던 말인데 픽셀 기반에 있는 정보를 내가 적절하게 손실함수를 만들어서 이 세 가지 파라미터를 최적화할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게 이제 어디에 쓰이냐라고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지금 이미지 기반에서는 다 쓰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제가 관심이 없었을 뿐. 그래서 좀 깨졌네요. 그래서 그 왼쪽에 있는 거는 저번 시간에 정선재 연구원님이 발표해 주셨던 Gaussian splatting 연구이죠. 마찬가지로 Gaussian splatting도 이미지에 있는 정보를 미분을 잘 해서 Gaussian에 있는 그 수많은 F, mu 값들을 옮겨가는 과정이니까 역시 differential rendering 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이거를 결정적으로 선택하게 된 계기는 그러한 렌더링을 단순히 만들어낸다는 관점이 아니고 이 그럼 differentiable rendering을 어디서 할 거냐라는 걸 했을 때 그 시뮬레이터랑 연결짓게 되고 그 시뮬레이터가 어떤 물리학적인 외형까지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면은 내가 타겟으로 만들고 싶은 이미지가 존재할 때 초기에 존재하는 물체를 최대한 그렇게끔 보이게끔 물체를 바꿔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다 좀 다 shifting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게 아까 연결했을 때 그럼 다시 미분 가능한 렌더링을 방금 설명을 했었고, 미분 가능한 렌더링을 그러면은 이미지 기반에서 어떤 파라미터를 결정하는 것이구나라고 이해를 했다면은 이 연구가 제시하고 있는 미분 가능한 다관절 로봇의 렌더링은 뭐냐라고 했을 때 로봇은 사실 다관절 로봇은 내가 kinematics라는 것을 통해서 로봇의 형태를 결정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존재하고 있는 P라는 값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따라서 이미지가 다르게 만들어진다는 관점이라면은 반대로 그 과정을 forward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미분 가능하게 해주게 되면은 내가 이 로봇이 어떻게 찍혀 나오느냐에 따라서 로봇의 자세도 역추정할 수 있을 거다라는 개념인데, 그러면 이 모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은 개념이라기보다는 이 연구팀이죠. 아까 그 켄드릭 교수 연구팀이 예전에 했었던 논문에 보게 되면은 로봇의 외형만 가지고 이 파라미터를 그러면 추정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냥 forward한 정보만인 거죠. 미분은 불가능하지만은 로봇의 시각 정보만 가지고 캐드 없이 로봇이 많이 움직였을 때 이렇게 움직여지다라고 하는 kinematics 정보만 가지고 학습을 했을 때 그 외형을 추정할 수 있을 거다라고 했었고, 그거를 만들어낸 모델이 존재하는데, 그럼 여기서 거기가 뭐가 덧대진 거냐면은 그거를 미분할 수 있게끔 해서 역추적을 하자는 개념인 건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은 아까 했었던 그 픽셀로부터 로봇 자세가 추정되니까, 그리고 그걸로부터 여러 가지 downstream task를 적용할 수가 있으니까 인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그 스탠포드 바니 대신에 로봇팔을 집어넣게 된다면은 로봇팔은 그럼 저런 P라는 형태의 kinematics 정보를 가지고 촬영이 되면은 저 I가 나올 거고, 그 관계를 파이랑 F로 저 P라는 입력 변수로 매개변수를 둔다면은 저 F가 마찬가지로 미분 가능하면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저 다관절 로봇에서의 F는 뭐가 달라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아까 static한 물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시를 Gaussian splatting으로 들었는데, Gaussian splatting 같은 경우는 정적인 물체를 보통 기준으로 하고 있고, 실제로 거기에 시간축을 덧대서 4차원 Gaussian splatting이라고 하는 연구도 있는데, 이 연구는 아쉽게도 이게 로봇과 같은 kinematics 정보를 모른다는 가정에서 비디오를 쓰기 때문에 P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P를 활용하되 그럼 Gaussian splatting에 그걸 어떻게 적용을 하면은 좋을까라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이러한 어떤 framework로 제시를 한 건데, forward kinematics로 로봇의 내부 그 자세가 결정되면은 그거를 이제 LBS라고 하는 건 이제 skinning 기법인데, skinning을 도용해서 뼈대가 주어지면 살을 덧대고 그 살을 최대한 외형과 가깝게 이제 형태를 만드는 것이다라는 것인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forward kinematics는 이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forward kinematics와 같습니다. 이전 base에 있는 조인트의 관절의 그 다음 인덱스에 있는 조인트의 위치를 결정짓는다라는 개념을 그냥 수식화한 것인데, 이게 마찬가지 미분이 가능하죠. 그리고 아까 그 LBS라고 하는 과정 안에 이제 Gaussian splatting이 들어가게 되는 것인데, Gaussian splatting 같은 경우에는 그 skinning을 먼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inning이 뭐냐면요.
이게 graphics 연구에서 나온 건데 내가 어떠한 뼈대에 이러한 vertex와 같은 살, 그러니까 vertex를 먼저 뼈대가 존재하고 vertex를 결정해주게 된다면은 그게 static하다 하더라도 이 뼈대가 움직이면은 어떻게 그 vertex가 따라 움직일까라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그럼 그 skinning을 쓸 건데 skinning 같은 경우에는 그 뼈대랑 vertex랑의 결정이 돼야 되는데 이 저자가 제안한 거는 그 skinning의 vertex를 그거를 Gaussian splatting의 그 뮤로 대체하자는 건 거죠. 물론 그건 삼각형 triangulation이 아니지만은 일단 하자라는 제안을 해서 그렇게 하면은 마찬가지로 skinning처럼 뼈대가 움직이면 마찬가지로 forward kinematics에 있는 조인트가 따라 움직이게 되면은 그 Gaussian들의 뮤가 따라 움직이면은 마찬가지로 그럴듯하게 로봇이 움직여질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인데 이게 기존의 skinning 방식의 한계점이 뭐냐면은 이게 조인트랑 이 vertex 간의 관계들이 미리 다 연산되어져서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돌려서 움직여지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Gaussian splatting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학습이 되면서 이 초기 Gaussian splatting 많이 사라질 수도 있고 움직이게 되면 다른 rendering을 하게 되면은 이제 분할될 수도 있는 어떤 그 더 이상 LBS를 사용할 수 없는다는 문제가 있어서 이 저자가 이제 제안한 게 implicit LBS는 가중치 학습 가능한 learnable한 파라미터를 가중치를 두어서 가중치에 따라서 그 Gaussian splatting이 움직이게끔 그 skinning처럼 보이게 하자라는 겁니다. 이게 좀 깨졌네요. 그래서 이렇게 skinning을 하게 됐을 때 아까 제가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뼈대랑 결국엔 질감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질감을 최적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질감을 최적화하는 과정이 Appearance Deformation이고 이때 질감, 이게 Gaussian splatting을 기반으로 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의 그 뼈대에 존재하는 외형의 모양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Gaussian splatting 이 모델이 그 kinematics 정보가 들어가는 D라는 함수와 그 함수가 결국엔 skinning 되는 한 파라미터인 X를 통해서 그 데이터가 존재하면은 데이터는 여기서 무조코에서 URDF를 12개 시점에서 촬영한 데이터를 마구마구 모아서 이렇게 보여야 된다라고 하는 손실함수를 통해서 최적화를 하게 되면은 이 함수 안에 존재하는 learnable 파라미터의 가중치들은 먼저 다 학습이 된다고 가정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실험하고자 한다면은 첫 번째 지금 이 모델은 forward한 과정만 학습이 된 거죠. 왜냐면은 안에 있는 learnable 파라미터를 학습만 했기 때문에. 그럼 첫 번째는 로봇의 Pose를 집어넣었을 때 과연 그럴듯한 forward의 결과가 렌더링 될 수 있냐를 평가를 해야 될 거고, 그게 이 핵심은 이게 forward가 아니고 inverse에 있기 때문에 inverse를 평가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 inverse가 됨을 잘 downstream task에 표현할 수 있을까를 그 로봇의 자세를 복원한다던가 혹은 다른 loss와 결합해서 텍스트를 입력했을 때 로봇의 자세를 맞춰본다라고 하는 그런 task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로봇이 실제로 수행하고자 하는 rendering이 정말로 그럴듯한가라는 거를 두 가지 loss로 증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PSNR loss이고 이건 이제 이미지 관점에서 얼마나 그럴듯하게 만들어졌느냐이고 chamfer distance는 이 연구는 3차원 정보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실제 그 크기까지 같이 유사하게 만들어졌느냐 인데 다른 방법들보다 제안하는 방법이 그 두 지표에서 모두 다 성능이 좋음을 알 수 있고 이 연구가 타겟으로 하고 있었던 연구는 아까 제가 4D Gaussian 연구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4D Gaussian 같은 경우에는 그 kinematics 정보를 이용하지 않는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용을 하고 이용하지 않음에 따라 어떤 성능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 forward 정보에 대해서 제한된 방법이 그 정답과 가장 유사하게 렌더링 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연구가 저것은 당연히 지당하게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downstream task에서 어떻게 이 inverse를 구현할 것인가 해서 첫 번째는 로봇과 그 로봇의 자세를 추정할 수 있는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Panda 3cam dataset이라고 하는 판다가 그러니까 Franka Panda가 설치되어 있고 그것을 세 가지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이때 그 판다의 kinematics 정보가 같이 들어가져 있을 때 그 이미지만 가지고 이 로봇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그러니까 이 이미지만을 가지고 이 모델이 아까와 같은 이 reconstruction loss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통해서 실제 Franka Panda가 저렇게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결과인데 이미지로만 봤을 때 저희가 유사하게 놓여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실제 그 로봇의 자세를 추정하는 연구도 있죠. 마찬가지 estimation 하는 연구도 있는데 그 estimation 하는 연구들보다 더 좋은 성능이 이 방법을 통해서 나왔다라고 일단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실험의 어떤 그 유망함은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loss 함수를 최소화시켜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 그러니까 미분을 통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loss 함수를 설계만 할 수 있으면은 가능한 거거든요. 어떻게 로봇이 만들어내느냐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 지금 텍스트 프롬프트를 이 forward function을 통해서 나오는 이미지와 loss를 설계를 했는데 victory sign이라고 하는 텍스트와 이 현재 로봇이 초기 상태에 놓여져 있는 이미지의 clip loss를 줄여가는 방식으로 내적을 통해서 줄여가는 방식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로봇의 손가락을 움직이는 활동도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네 다르게 요즘 나오는 연구들은 Stable Diffusion이나 diffusion 모델을 활용해서 내가 어떤 초기의 로봇팔 상태가 주어져 있고 로봇팔이 이거를 집었을 때 어떻게 바뀌어질 수 있느냐라는 결과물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실험들도 있단 말이죠. 예를 들면 스시 같은 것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사실 모르는 거잖아요. 이게 이미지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 있는 로봇이 어떤 자세를 놓여져 있는지를 내가 알 수 없는데 미분 가능한 방법을 통해서 이 자세가 놓여졌을 때는 로봇의 kinematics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씬들별로 최적화를 하게 되면은 이 이미지에서 이 로봇이 이런 파라미터로 kinematics 정보를 유지가 되어져 있다라는 거를 모델을 통해서 추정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실제 정답과 비교는 하지 않았고 정성적으로 될 수 있다면 일단 보여주어져 있고, 이 말미인데 제가 conclusion 대신에 이걸 왜 가져왔냐라고 했을 때 이 연구가 첫 번째로 이 연구가 CoR에 2024에 나왔는데 이번 CVPR 25년도에 이게 Dr.Robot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mesh가 생성될 때 collision 같은 개념들은 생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에 반영돼서 collision이 없었다는 한계점이 있는데 프로페셔널, 그러니까 교수 로봇이라는 거죠. 교수님 로봇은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가지고 이 연구를 정확하게 이제 타겟을 잡아서 이 연구의 모든 벤치마킹을 뛰어넘고 이 연구가 하지 못한 한계점을 극복했다는 것을 통해서 CVPR 2025에 나왔다는 거는 이 연구가 어떤 좀 differentiable robot rendering이라고 하는 것이 좀 기반적인 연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연구도 사실 같은 맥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각 센서를 사용한다면은 이 물리로 물체가 어떤 속성을 가져져 있을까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를 시각 센서만 가지고 이렇게 픽셀에 보이기 위해서는 물체의 속성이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를 제가 어떤 미분하는 어떤 접근을 통해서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거고, 두 번째는 저희 연구실에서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연구도 제가 옆에서 이제 어깨 너머로 들었을 때는 저런 어떤 generating 하는 걸 쓰고 있는데, 좀 제가 들었던 걸 만약에 손가락이라면은 손가락의 관절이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 있나 했을 때 모르지 않나 싶어서 혹시 이런 게 좀 어떤 장연구원의 연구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좀 가지고 오왔습니다. 그리고 그 물리라고 아까 제가 속성까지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거는 사실 학습된 모델을 가지고 하는 건데 요즘 약간 differentiable 한 거에 그 differentiable 그 무엇이라고 했을 때 differentiable physics라고 하는 개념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모델을 통해서 내가 미분을 가능하게끔 시뮬레이션 하자는 게 아니고 실제 이 물리 법칙이 어떻게 구현되는지를 미분 가능하게 시뮬레이션을 올린다면은 그거를 역추적해서 내가 어떻게 loss를 설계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물리적 속성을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엔비디아라는 곳도 그렇고 타이치라고 하는 다른 어떤 differentiable rendering을 만들어내는 연구도 그렇고 이게 비교적 다 최근에 나오고 최근 연구에서 많이 인용이 되고 있어서 제가 어떻게 이걸 좀 소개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differentiable rendering으로 좀 접근을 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